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느헤미야 3장 32절까지의 긴 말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너진 세상을 다시 세우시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무너진 세상을 다시 세우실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예루살렘은 사실 오랜 시간 동안 폐허였습니다. 성벽이 무너졌고 도시가 혼돈에 빠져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마치 사춘기 자녀들 방에 들어가 보면 정말 어마어마하게 어질러져 있고 옷은 다 널브러져 있고 이런 모습과 비슷할 것입니다. 그런데 자녀들에게 물어보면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혼돈 속에 질서가 있다. 예. 그렇게 얘기하는 자녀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시각에서 보았을 때 우리의 인생이 그런 식으로 판단되지 않습니다. 혼돈 속의 질서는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질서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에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질서를 바로 세우실 때 혼돈 위에 하나님의 빛을 비추시고 공허함 가운데 하나님께서 생명을 두셨습니다. 그리고 무질서한 경계들, 하나님께서 물의 경계를, 땅의 경계를 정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창조의 질서를 이 땅 위에 세우셨습니다. 느헤미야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무너져버린 성벽, 도시를 다시 재건하시는 일이 마치 혼돈 속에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질서가 그 가운데 세워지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1절 말씀을 보니까 그때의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일어나서 이 일을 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영적 리더의 마음을 일으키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을 시작하실 때에 먼저 마음을 흔드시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 신기한 일이고 놀랍고 은혜로운 일입니다. 지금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처음 그 세운 구간이 어디냐? 처음 공사를 시작한 구간이 바로 가장 북쪽입니다. 가장 북쪽이 양문이 있는 곳입니다. 양문은 양이 드나드는 문입니다. 여러분, 양으로 무엇을 했겠습니까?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렸겠지요. 그러니까 가장 먼저 예배와 관련된 양문을 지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이 이것을 우연히 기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폐허와 혼돈 속에서도 예배의 질서를 먼저 세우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그 토대 위에 모든 회복을 시작하십니다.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 생활이 조금만 괜찮아진다면 내가 신앙생활 다시 해야지.
이것은 완전한 착각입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가 해결되기 전에, 상황이 좋아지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의 영적 질서를 세우십니다. 그리고 그 영적 질서를 세우시는데 하나님께서 영적인 리더를 사용하신다. 여러분들께서 영적인 리더 생각하면 교회 직분자들 혹은 목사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마음이 떨린 자들이 영적 지도자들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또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이 속해 있는 모든 공동체에서 여러분들께서 민감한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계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흔드신다면 여러분께서 그곳에 영적인 리더로 서 계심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벽이 아니라 질서가 세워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동일한 방법으로 우리의 삶에 무너진 곳에 질서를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이 성벽을 세우도록 하지 않으셨습니다. 각 구간이 있고요. 그리고 각 문들이 있고요. 그리고 각 직분들이 있었습니다. 수십 명의 이름이 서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길었습니다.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이 5분 정도 우리가 읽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하셨을까? 하나님의 공동체, 이 성경은요, 공동체를 건물과 같은 하나의 구조로 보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이 한 구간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금장색들이 또 한 구간을 세웁니다. 상인들이 또 한 구간을 세우고, 또 어떤 집안은 자기 집 앞에를 세우고, 또 어떤 사람은 가장 어려운 골짜기 구간을 맡기도 했습니다. 각자 맡은 구역을 세워나가며 자기의 맡은 바 직분에 충성을 다할 때에 그것이 전체 성벽으로 연결됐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회복이 이렇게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사용하시는 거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마음이 떨리는 사람을 사용하시는 거 맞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만으로는 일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또 각자의 시간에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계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때문에 그 기도의 힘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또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 신앙의 공동체를 세워 나가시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체 말씀 중에 이름이 하나하나 호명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무명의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름을 기록하셨습니다.
그 사역의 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름을 기록하신 것이 아닙니다. 성경의 다른 데서는 사역이 작았기 때문에 이름이 안 적혔고, 여기는 사역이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이름이 적혔고, 이것이 아니라 이 이름이 적힌 사람들의 이 사역이 믿음으로 드린 사역이기 때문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요, 위대한 사람에 의해서가 아니라 성실한 사람에 의해서 세워짐을 여러분 꼭 믿으셔야 합니다. 골짜기 구간을 묵묵히 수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골짜기 구간은요, 상당히 낮은 지역이었기 때문에 공사하기가 상당히 어려웠던 그런 곳입니다. 어떤 곳은 예배를 상징하는 양문과 같은 곳, 그곳에 공사한 사람들도 있겠죠. 아마 되게 뿌듯했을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양들이 지나가는구나. 어떤 사람들은 분문을 공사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오물이 들락날락하는 길입니다. 부끄러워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도 꼭 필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성문을 달고 어떤 사람은 이름 없이 벽돌을 다듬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다 기억하고 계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작은 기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작은 헌신, 이 성실한 헌신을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거지, 우리가 어떤 큰 일을 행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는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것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은 잊어버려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작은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맺습니다. 이 3장 건축의 기록입니다. 하지만 건축의 기록으로 끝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무너진 세상을 어떻게 다시 세우시는지 그 원리가 담겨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무너진 질서를 다시 세우시고 공동체를 통해서 성을 일으키시고 작은 헌신의 이름까지 기억하시는 하나님, 이것이 오늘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기도하며 하루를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야 하는 그런 이유임을 잘 믿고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는 자로서 오늘 하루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공허했던 혼돈 가운데 있었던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창조의 질서를 세우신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무너진 도시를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삶에도 우리 교회에도 하나님의 질서가 새롭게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를 위해서 한 사람의 수고가 아닙니다.
함께 온 성도들이 손잡고 마음을 모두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작은 헌신과 수고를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고 계시고 하나님 그 기도하는 한순간 한순간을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고 계시며 하나님께서 성실하게 서는 자를 세워나가신다라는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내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